어? 아, 근데 이거 약간 픽살이 나는데 이거? 마포종점. 야, 렉 생기면 안 되지. 그래, 좋다. 아, 이거 좀 먼데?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. <coughs> 이거는 여기가 제일 가깝기 때문에. 아, 여기 여기. 어, 여기가 있었네? 오, 지도에 안 나온 주유소 꿀. 꿀꿀꿀꿀. 꿀. 버기. 니들 다 로드킬. 내려오면 다 뒤져요. 갑자기 주유소에 들어가서 총 들고 나오는 애만 있지 않으면. 아유, 빨리빨리. 이야, 니네 내려오자마자 내가 죽인다. 이야, 안 죽었어, 이씨. 이야, 얘 안 죽어요. 저기 선생님, 얘 안 죽어요. 저기요? 얘 안 죽어요, 선생님. 이 사람 안 죽습니다. 야, 아유, 안 죽어요, 이 사람들. 어? 이게 뭐지? 저기요? 이게 뭐죠? 어, 쟤 하나 갖고 갔어요, 또, 오히려 그거를. 아니, 아니, 이게 뭐죠? 이게 무슨 일인가요? 아니, 그, 주세요. 그거 제 건데요. 어, 야, 너, 야, 얘도, 어, 그래, 이 길? 아니, 저기요. 아니, 누구신데. 아니, 차에 그렇게 타 계시고. 아니, 저기, 이게, 남의 차에 이게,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게? 아니, 저기, 이거 어디 올라가 계신 거예요, 지금? 뭐, 저기요, 아가씨. 아, 저를, 뭐, 이렇게, 제가 납치할 마음은 없었는데, 이게 제 차에 이게 타고 계시니까, 이런 어이없는 일이. 어, 잠깐만, 어, 잠깐만, 이거 한번 박아볼게요. 한번 내리세요. 안 내리시네, 박아도. 아, 그럼 제가 어떻게 죽여드려야 되지, 이거를? 아, 이거를 딴 놈이 와서 죽일 것 같으니까 차라리 죽여도 내가 죽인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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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계세요, 그냥. 아유, 별, 별일이 다 있네요, 진짜. 아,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? 그동안 즐거웠어. 얘는 죽질 않는구나. 이게 뭐지? 아까 대기실에서 봤던 걘가? 저 안 죽어. 그럼 다 저 차 타고 다니면은 제가 계속 있는 거네? 뭐 어쨌든 개이득? 뭐 이득. 저.